베이징도 <뭐라> 가고. 아 베이. 에아 여기 슈퍼마켓. 어디? 어디? 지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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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퍼마켓. 아무래아 아, 그거가. <뭐라> 메코리아. 아, yes. 오, 왔죠네. 아. 버튼 앰마, 마네마하하 호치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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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왜? 여기 베리, 이거 슈, 슈퍼마켓? 로. 어, 어. 스트리트, 위, 위, 위서 스트리트, 어, 고, yeah. 어, 히어로, 슬로 랩, 어, 앤 랩, 어, 이케야. 아, 오케이, okay, 오케이, okay. 슈퍼마켓. 어, oh, 라면 yeah. 있어, 라면. 루들. 어, 코리아호투리 투리. 이 와이프. 어, 베트남. 베트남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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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빛 라이 거 어, 이거 이거 있어. 괜찮아. 이거 없어 썬썬 이거 이거 이렇게 이렇게 여기 여기 피부 이렇게 어 오케이 오케이 아까 아까 유 없어 와 안돼 돈 터치미 막 그랬지 너 알지 아까 아까 내가 이렇게 아아음아 <laughs> 음. 아, 많이 했어 나미미 베스트 스위트룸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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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스트 스위트룸 웨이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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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굿굿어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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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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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굿너 시간에 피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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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.. 조금 조금 아, okay. 아니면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나시 스미치 마이 유튜브 유 카카오톡. 이거 아, 이거, 이거 있어. 안 카카오톡 왜안 돼? I don't know. 다시 다시 다시. 유아유유유그저 uh, 뭐야. 그거 랭귀지 랭귀지. 랭귀지 랭귀지. 어 이거 이거. 이거 이거. 오케이. 음. 미. 오케이. 미. n g g n g m 미미 미. 아, 잘 와. 미? 응. 음. 엉 h 음 한국에 제가 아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은 키가 크신데 그분 얼굴이랑 여기 앞에 있는 누나랑 얼굴이 진짜 닮았어요. 알아는 작이나. 엉깜 một người quen 아, xem 그 giống một người không